제3탄 비폭력대화로 꽁냥꽁냥 다섯 번째 이야기, 제발 그만 도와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이게 말이 시가 되네요. 전을 붙이다 말고 도망 나왔습니다. 큰형님이 저를 찾으실 거예요. 네, 왜냐하면요, 어떤 아이가 이 이야기를 좀 꼭 전해달래요. 그래서 형님이 찾기 전에 짧게 이야기 전해드리고 가려고 해요. 들어볼까요? 어떤 사연인지. 이 아이는 지금 비행기를 탔네요. 할아버지 할머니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. 비가 약간 오나 봐요. 네, 비행기가 이제 이륙을 하고 하늘도 보입니다. 우리 요 아기가 타고 있는데요. 아이가 이런 말을 하고 싶대요. 갑자기 비행기가 시합장이 된다면 우리는 불안해요. 이렇게 말하고 싶다고 합니다. 아, 그때 얼마 전에 휴가 갔다가 아빠랑 다른 손님이랑 싸우는 거 듣고 놀란 아기의 사연이네요, 보니까. 네, 그때 제가 뉴스로 보도된 거를 들었을 때 이랬어요. 사건 당시 아이가 시끄럽길래 아, 시끄럽네 정말이라고 말했더니 아이 아빠가 내 자식에게 왜 뭐라고 하냐? 너 내려서 나 좀 보자. 이렇게 협박성 발언을 한 게 발단이었다. 아이 아빠도 폭언을 했다. 네, 그 막 화내신 분이 하신 이야기예요. 저는 이 사실 확인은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가 하는 말들이 얼마나 위협이 될 수 있는지를 좀 나누고 싶어요. 이것이 진실인지 아닌지, 이것이 문제가 아니고 어떤 말들이 우리의 연결을 끊고 서로를 소외시키는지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내 자식에게 왜 뭐라고 했냐, 너 내려서 나 좀 보자. 예, 협박은 소통에 방해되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그래서 이분이 아, 참다 참다, 짜증나서 이렇게 시작이 됐다라고 하는데요. 어떤 말씀을 하셨나 좀 볼까요? 자신이 없으면 애를 낳지 마. 너같이 살까 봐 애를 안 낳았어 나는. 네 애한테 욕하는 건 뭐 같고 내가 피해받는 건 괜찮아? 내가 너라면 비행기 대절해서 갔다. 어허, 어떠세요? 너무 마음이 불편하고 막 아프네요.
그 아이를 키우는 것이 힘들어서 그러지 않아도 아이를 낳지 않기로 결정하는 분들도 꽤 많은데 바로 전 이야기, 그 할아버지, 손주 기다리는 할아버지 이야기도 마찬가지죠. 아이들을 키우는 그 육아의 기간 동안 왜 한 아이를 키우는데 마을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할 정도로 서로 협조와 돌봄과 배려가 필요한데 자신 없으면 낳지 마. 네, 너무 가슴 아파요. 자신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. 그죠? 처음 해보는 건데. 네, 너무 비극적인 표현 같고요. 또 너같이 살까 봐 나는 애를 안 낳았어. 아유, 뭐 할 말이 없네요. <laughs> 네, 그 다음에 네 애한테 욕하는 건 뭐 같고 내가 피해받는 건 괜찮아. 네, 또 내가 너라면 비행기 대절해서 갔다. 정말 조금도 우리가 대화로 연결할 수 없는 소통이 안 되는 말들인데 비폭력 대화에서는 항상 내가 누군가하고 대화를 할 때 비난하거나 평가하거나 강요하거나 뭐 또 부인하거나 협박하거나 이렇지 않고 정말 내가 표현을 할 때 나의 욕구와 느낌을 잘 표현하시는 것을 권합니다. 아이들이 있을 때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요. 뭐 그 비행기 같은 경우는 뒤에서 탁탁 칠 때도 있고 발로 찰 때도 있고 뭐 버스도 마찬가지고요. 또 비행기 창문 옆에서 나 창가에 앉았는데 앞이나 뒤에 탄 아이가 비행기 창문 열었다 닫았다 하면 굉장히 또 시끄럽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있죠. 왜냐하면 아이들은 지루하기도 하고 막 그 기압이 달라지는 것에 대해서 몸은 느끼는데 표현할 수 없고 이러니까 이제 울기도 하고 소리도 지르고 이럴 수 있는데요. 우리 모두 아이들을 함께 키워나갔으면 좋겠어요. 아이들에게는 안전한 세상이 필요하죠. 우리가 그리고 안전하게 아이들을 길러내는 것 자체가 또 어른들의 책임이기도 합니다. 어른들의 배려와 도움이 없으면 아이들은 안전하게 살아낼 수가 없죠. 그래서 건강한 아이들을 키워내는데 온 세상이 함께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가들한테는 사랑, 보살핌, 돌봄, 보호, 생존, 부드러움, 따뜻함, 안전, 신뢰 이 욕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특히 내가 내 힘으로 혼자 살아갈 수 없을 때 이 세상을 믿을 수 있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믿을 수 있는 건 그 사람이 성인이 되어서 생활할 때도 또 인간관계를 맺을 때도 엄청난 영향을 미치죠.
네, 우리는 아이들이 신뢰할 수 있는 어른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안전한 세상을 만들면서 따뜻하고 부드럽게 이 아이들이 생존하는 데 필요한 보호와 돌봄, 보살핌, 그리고 인간한테 가장 중요한 사랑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지금 이 순간에 옆에 아이가 함께 동행하는 아이가 불편하게 하거나 그 아이들의 소리가 좀 피곤하다, 이런 분이 계시다면 지금 저랑 나눈 이야기를 기억하시면서 이 순간 어떻게 하면 이 옆에 있는 내 아이에게 안전하고 신뢰 있는 세상을 또 그런 어른으로 존재할 수 있을지 잠깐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연휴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주쯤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시는 길, 오시는 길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 YJMBC 이윤정이었습니다.